네트워크 뉴스 시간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건강식품으로 녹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경남과 섬 지역의 특성상 주요 시설 접근이 어려운 제주가 문제 극복에 적극 나섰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꼬불꼬불한 오르막길을 올라 도착한 야생 차밭. 가파른 산자락을 따라 드넓은 초록의 물결이 넘실댑니다. 차밭 가운데 들어선 다실. 무료 차 체험장으로 운영하다 코로나19가 터지면서 문을 닫았다가 작년부터 유료 차 시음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예약을 하면 바람이 잘 통하는 정자에서 차밭 풍경을 바라보며 다기로 차를 직접 우려 마실 수 있습니다. 차밭 사이를 걷고 인생 사진도 남길 수 있어 디지털에 익숙한 젊은 층을 중심으로 새로운 여행 명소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그 SNS에서 보다 보니까 여기가 사진 찍기 좋은 곳이라고 들어가지고요. 여자친구랑 찾게 되었고요. 또 오니까 공기도 되게 좋아가지고요. 잘 찾아온 것 같아요.
야생차 주산지인 하동 화개와 악양에는 본래 무료 시음을 한 뒤 차를 구입하는 방식의 다원이 주류였는데 작년부터 카페와 비슷한 형태의 다실이 하나 둘씩 생겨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시대에 걸맞는 힐링 여행지로 SNS를 통해 입소문이 나면서 차밭 다실 방문객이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차를 즐기시고 차밭을 보신 게 너무 좋으셨나 봐요. 그래서 재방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친구들이랑 왔다가 다음에 또 가족분들, 또 이렇게 여자친구분들.
내년 5월 세계 차 엑스포 개최를 앞두고 있는 하동군도 차밭 다실이 녹차 대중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종성입니다.
제주도민의 식료품 판매점과의 평균 이격거리는 3,700여 미터. 서울의 4배, 부산과 대구 등에 비해서는 갑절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병의원은 서울의 6배 가까이 차이가 나고 어린이집 접근성은 전국에서 가장 떨어집니다. 이 같은 문제를 개선해야 한다며 오영훈 당선인이 공약으로 내건 15분 도시 조성. 걸어서 15분, 자전거로 5분 거리 안에 식료품과 약국, 학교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시설이 갖춰진 도시를 조성하겠다는 겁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처음 도입돼 세계 주요 도시에서 추진 중인 15분 도시가 제주에서도 가능할까? 첫 논의 자리에서 생활권역 설정과 기존 시설 재배치가 필요하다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용량들을 달리해서 큰 시설, 작은 시설, 그리고 뭐 중간 시설 이렇게 나눠서 배치를 하고 그 시설까지의 각각의 중간 단계, 큰 단계 시설까지의 접근성들을 단계적으로 강화시키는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담 조직을 두고 장기적으로 추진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을 수정하고 현재 수립 중인 제주특별자치도 도시기본계획에 본 내용을 반영하여서 장기적이면서도 체계를 갖춘 정책 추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생태계로부터 혜택을 받은 수혜자가 일정 대가를 지불하는 방식의 생태계 서비스 지불제 논의도 시작됐습니다. 토지 소유자가 산림에 나무를 심거나 관리하면 정부가 금전적으로 보상하는 코스타리카 등의 해외 사례를 검토하자는 겁니다.
주민들의 어느 정도 소득도 지불이 되고 더 함께 또 주민들만 아니라 방문객들이라든지 국민들이 제주도의 아름다운 경관을 계속 누릴 수 있게 하는 윈윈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논의의 첫 걸음을 뗀 15분 도시와 생태계 서비스 지불제. 오영훈 도정이 앞으로 어떻게 역점을 두고 추진해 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주연입니다.